여러분, 혹시 사랑 때문에 혹은 뭐 배신감 때문에 해서는 안 될 일을 저지른다면 과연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한국의 한 법정 이야기가 바로 이 질문, 정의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생각을 던져줍니다. 자, 그럼 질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좁혀볼게요. 훔치는 것, 절도죄는 어떨까요? 이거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에이, 그건 당연히 안 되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글쎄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사건은 이 간단해 보이는 질문에 대해 정말 머리 아픈 고민을 안겨줍니다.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아내의 외도를 밝혀내려고 아내 차에 있던 블랙박스를 훔쳤어요. 자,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범죄, 맞죠? 그런데 법원이 이 남자에 대한 처벌을 유예했습니다. 어? 범죄는 맞는데 처벌은 안 한다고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부터 이 기묘한 사건의 실타래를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 자, 그럼 먼저 팩트부터 체크해봐야겠죠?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이른바 블랙박스 절도 사건, 그 사실관계부터 한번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한 부부가 이혼 소송을 한창 벌이고 있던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25년 8월 2일이었어요. 남편 A씨가 창원의 한 길거리에서 아내의 차를 딱 발견한 거죠. 그리고 잠시 망설였을까요? 어쨌든 그는 차문을 열고 들어가서 블랙박스에 있던 메모리 카드를 쏙 빼냅니다. 바로 이 행동 때문에 A씨는 나중에 자동차 수색 그리고 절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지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무슨 일이 있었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야죠. 도대체 왜 그랬을까? 왜 위험을 무릅쓰고 그런 행동을 했을까? 그의 절박했던 속사정, 그 동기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이 사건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절도 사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뭐 돈이나 비싼 물건을 훔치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증거였습니다. 오직 증거뿐이었죠. 그가 왜 법을 어기면서까지 그랬을까요? 일단 아내와 정말 지독한 갈등을 겪으면서 이혼 소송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은 아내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거의 확신하고 있었죠. 근데 아시잖아요. 법정에서는 심증만으로는 안 되거든요. 물증이 필요하죠. 바로 그 결정적인 증거가 너무나도 절실했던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가 훔친 그 메모리 카드에 정말로 그의 의심을 사실로 만들어줄 증거가 들어있었다고 해요. 자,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 공은 판사에게 넘어갔습니다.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죠. 한쪽에는 명백한 불법 행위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너무나도 절박한 사정이 있어요. 법과 현실 사이에서 판사가 얼마나 깊은 고민에 빠졌을지 그 내용을 한번 따라가 보죠. 판사가 마주한 딜레마를 저울에 비유해 볼까요? 한쪽 접시에는 처벌해야 한다는 이유들이 올라가 있었어요. 일단 자동차 수색, 절도, 이거 절대 가벼운 죄가 아니죠. 게다가 피해자인 아내는 남편을 강력하게 처벌해주세요 라고 호소하고 있었고요. 자, 그런데 반대쪽 접시에는 이해해줄 만하다는 사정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범죄를 저지르게 된 그 절박한 동기, 그리고 그 배경에 깔린 여러 가지 참작할 만한 이유들이었죠. 결국 판사의 저울은 어느 쪽으로 기울었을까요? 바로 동기 쪽이었습니다. 창원지방법원의 박규주 부장판사가 판결문에 이렇게 썼어요. 범행 동기와 그 경위에 참작할 만한 사정이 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법원이 그의 잘못된 행동 그 자체보다 왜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의도를 더 중요하게 봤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대목이죠. 자, 그럼 이제 클라이맥스입니다. 이처럼 동기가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이 사건, 과연 법원은 최종적으로 어떤 판결을 내렸을까요? 한번 보시죠. 만약에요, 판사가 그냥 법조항 그대로 원칙대로만 판단했다면 이 남성은 징역 4개월을 살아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징역 4개월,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죠. 인생의 빨간 줄이 그어질 수도 있는 정말 무거운 처벌입니다. 하지만 법원의 최종 결정은 바로 선고유예였습니다.
이 선고유예라는 게 뭐냐면요. 당신 유죄는 맞아요. 하지만 형을 선고하는 건 일단 보류할게요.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정해진 기간, 보통 2년인데 이 기간 동안 아무런 사고 안 치고 조용히 지내면 없던 일로 해주겠다. 즉, 유죄 판결 기록 자체를 아예 없애주는, 말 그대로 한 번의 기회를 더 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의 결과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판결은 유죄였지만 그에게 주어진 결과는 두 번째 기회였습니다. 법적으로는 분명 죄인이 맞지만 그의 절박했던 사정이 인정되어서 실질적인 처벌은 피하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가 사건의 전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그 어떤 동기가 범죄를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어디까지 용납될 수 있을까요? 이번 사건은 법이라는 차가운 잣대와 한 인간의 뜨거운 감정, 그리고 그 사이 어디엔가 있을 정의에 대해서 우리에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